조예찬 적극적으로 해, 적극적으로.
야, 수비만 잘하자, 수비만. 오케이.
우리 수비다. 서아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서아 적극적으로 해, 적극적으로.
예찬아, 예찬아, 공격 적극적으로 해, 공격.
이안, 이하나 공이랑 같이 봐야 돼.
Be aggressive.
수비랑 공이랑.
Be aggressive. Good D, good D.
그렇지, 그렇지.
쭉.
오케이.
Nice, nice, nice.
가볍다, 가볍다, 가볍다 오늘.
자기 수비, 자기 수비.
어, 몸 부딪히면 안 돼.
놔둬, 놔둬. 중기, 중기. 앞에.
어, 좋아, 좋아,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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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연결, 연결, 연결.
잘했어, 잘했어.
그래, 방금 이거 하려고 했던 거. <laughs> 쉽지 않은데.
저렇게 적극적인 게 나아요. 수비, 저기 수비.
몸 부딪히면 안 돼. 몸 부딪히면 안 돼. 손 들어, 손 들어. 오케이, 오케이. 오!
쭉쭉쭉.
레이업, 레이업, 레이업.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그래, 저렇게 해야 돼.
아니, 연습 때도 많이 못
아, 너무 있었어. 수비, 수비, 수비. 괜찮아, 윤승이, 윤승이. Nice 패스. Nice 패스, nice 패스. 예찬이 nice 패스.
먼 길 오셨는데 이거 하나 보면 또.
저건 명장면이었는데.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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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몸 가지 말고 공, 공, 공.
윤승아, 파울하지 말고.
공. 붙긴 해야지.
야, 왜 수비 안 붙어, 자기? 서아 수비 누구야?
붙긴 해야 돼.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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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공만 건드려, 공만.
서아.
가 깜짝하고 똑똑해 확실히.
준아, 적극적으로 해, 적극적으로. 받아줘, 준환이 받아줘. 네가 적극적으로 해야 돼, 여기서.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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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연결, 연결.
좋았다, 수비 좋았다. 오케이, 가 가 가 그냥 드리블 쳐.
준아, 받아줘, 준아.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해봐, 해봐.
오, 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해봐.
오케이 오케이 파울.
레이업. 파울, 파울, 파울.
어, 나이스.
잘 올렸다. 오늘은 왠지 애들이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데요.
다 다 전체적으로 어제보단 나은 것 같아 확실히.
첫 번째, 두 번째 끌어올려서 결승전 때.
음.
천천히.
없어. 이런 violation.
자기 수비, 자기 수비. 파울하지 말고.
아이고. 오오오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 잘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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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성아 잘했어.
파울하지 말고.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애들이 진짜 자신감 있어.
오, 좋다, 좋다.
아, 아무나 우리 거 우리 거. 애들이 흐름이
아유.
아.
흐름이 저기 느껴지나 봐요. 어, 끝난 것 같다.
살살 뛰라고 한 거 같아.
음. 오, 파울. 근데 계속 기회 주고 하니까 늘긴 느네.
준환 받아줘. 쏴, 쏴.